네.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우선은 이제 필요한 게 당연히 보드숏, 그 다음에 위에 이제 뭐, 이제 뭐 라이프 자켓은 아니지만 베스트.
네. 보드숏. 베스트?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라, 라이프 자켓이라고 하는 구명조끼랑 리케, 그러니까 뭐 웨이크보드를 타는 조끼는 좀 달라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럼요.
깐지가?
아니요, 부력이 다른 거죠.
<laughs>
<laughs> 부력이. 아마 저기 보통 수영 잘하세요?
어, 수영 저 물개예요.
아, 그럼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홍천강 물 좀 먹겠는데요? <laughs> 오늘 이번에 가면.
네.
우선간은 이쪽에 보드숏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보통 네네.
아, 이거는 너무 많아서 결정장애 올 것 같아요.
음, 그쵸. 너무 많죠.
진짜 많네요, 종류가.
근데 요즘에 이제 약간 트렌드만 얘기해드리면 뭐 유행이라는 게 있으니까 보통은 조금 짧게 약간 좀, 예, 길이가 보통 네.
네. 네. 네. 짧게, 좀 짧은 게 섹시하죠?
<laughs> 보통 요즘에는 뭐 보통 이렇게 길이가 있으면 조금 짧은 제품들을 선호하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스판이 들어가 있는 좀 편한 거.
아. 음, 여기서 궁금증.
음.
백투더 퓨처 옛날에는 크게 입었죠.
아, 그렇죠. 그렇죠. 크게 입고 내려 입고.
이게, 이게 스노보드랑 비슷해. 옛날에 스노보드 완전 똥싸마제 엄청 크게 입었는데 이제는 좀 타이트하게 딱딱 스키니도 입고 막 딱딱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웨이크보드 그렇게 좀 변했구나.
받았습니다. 예. 그 대신 소재들이 좋아지면서 타이트하게 입어도 편한 거죠. 움직이기도 편하고 빨리 마르고.
아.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면 좀 짧은 게 트렌드니까 짧은 거에서
그렇죠. 디자인이나 색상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이제 골라야 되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보타님은 뭘 해도 어울릴 스타일이니까 <laughs> 제일 제가 핫한 걸로, 예, 핫한 걸로.
네. 네, 핫한 걸로. 아.
뭐 저희가 판매하는 브랜드가 이제 헐리라는 브랜드랑 빌라봉이랑 두 개인데, 아, 역시 또 트렌드를 안 해요.
네. 저 헐리 좋아합니다. 아.
예, 먼저 <laughs> 우선 헐리 중에서는 올해 제일 인기가 좋은 모델이 이 모델이 되게 인기가 좋아요.
<laughs> 네.
실버아이스라고 해서 하와이 아이스크림 가게라고 콜라보해서 나온 건데, 네, 여기 이제 네, 마츠모토 쉐이브 아이스라고.
아이스크림 가게랑 콜라보를 했다고요? 하와이 아이스크림 가게요? 아, 굉장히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봐요.
그렇죠. 엄청 유명하죠. 근데 이제 뭐 헐리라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에 타 제품들과 콜라보레이션을 되게 많이 하는 브랜드라서 기본적으로 조금 특이하고 조금 아이템들이 조금 사람들한테 혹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음,
오. 아, 예. 근데 확실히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이런 것, 그 보드숏을 옛날에 이- 사봐, 사본 기억이 있거든요, 외국 가서.
그렇죠. 음,
근데 확실히 비싸면 비쌀수록 이 소재들이 진짜 좋더라고요.
맞아요.
잘 늘어나고 잘 마르고 되게 얇고 어쩔 수 없이 비싼 게 좋긴 좋은 건가 봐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하...
<laughs> 갑자기?
가격이, 가격이 높은 거는 그만한 이유는 있겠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너무 무분별하게 가격대가 높은 제품들보다는 적당한 걸 골라야 되는, 얘 지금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대는 이제 소비자가는 십만 오천 원.
그쵸? 예, 예. 그러면 이건 얼마예요? 와, <laughs>
<laughs>
비싼 편에 속하는 거죠.
보통입니다.
보통이에요?
네.
하, 돈 많이 써야겠네.
일반적으로는 보통 한 팔만 원, 구만 원부터 뭐 십만 원, 정말 비싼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봉제선이 없이 seam sealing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들은 한 이십만 원 중반까지 엄청 다양하게
예, 예.
와.
네.
그러면 이제 바지의 트렌드는 좀 짧은 거고, 자, 본인에 맞는 개인 취향에 맞는 바지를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렇죠. 그렇죠. 보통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조끼 베스트를 골라야죠.
조끼가 구명조끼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구명조끼라고 하면 물에 들어가면 그냥 뭐 요- 이만큼씩 뜨는 제품들을 보통 생각하기 마련인데, 그 웨이크보드나 이런 수상스키나 이런 스포츠를 즐기는 제품들은 물론 그런 제품들도 있죠.
네. 뜨는 거. 네, 네. 네.
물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분들은 그런 걸 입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런 제품들보다 좀 더 얇은 걸 많이 선호해요.
네. 어. 아, 깐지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이유 때문에. 그렇죠. 깐지 때문에.
깐지, 깐지 보러 갔어.
네. 그래서 좀 더 얇은, 지금 보통적으로 이제 보타님이 고르려고 하는 것 중에서 이 슈트라는 기본적인 이런 soft good이랑 그 다음 라이프 자켓, 그러니까 물론 이런 베스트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엄청 타이트하게 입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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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맞게요.
그렇죠. 보통 이제 워터파크나 이런 데 놀러 갈 때 물에 딱 들어가면 이만큼씩 올라, 그렇죠.
맞, 떠요, 떠요.
그런 게 이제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런 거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보통은 사이즈가 one size로 편하게 입으니까 그런 걸 입지만, 웨이크보드 탈 때는 타이트하게 어깨나 목 있는 부분이 정말 딱 맞게끔 그렇게 입으셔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그렇죠.
아. 예, 예. 어. 그러면 이것도 사이즈도 small, medium, larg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스몰입니다.
전 스몰 탈출한 지 좀 됐는데.
<laughs> 스몰 해야 돼요.
<laughs> 스-, 스몰 해야 돼요?
결혼, 결혼하면서 또 체중이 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아, 좋네요.
네.
결혼하면 다 체중이 느나 봐요.
네. 와, 근데 너무 이쁘다.
<laughs> 보통은 우선 제가 권해드릴 거는 사이즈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네. 쭉! 그렇죠. 그, 보통 이렇게 하면 충분하네요.
네?
스몰도.
스몰 충분해요? 아, 자존심 좀 상하는데요?
보통은 라이프 자켓은 <laughs> 보통은 스몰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퍼를 올리기가 어려워야지 보통 우리가 좀 작다라는 얘기를 하고, 보통 일-, 혼자서 지퍼를 올릴 정도가 된다 그러면 사이즈는 거의 정확한 겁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럼 전 스몰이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라이프 자켓도 이걸 베스트라고 하나요?
그렇죠. 그냥 베스트.
베스트도 뭐 비싸면 비쌀수록 당연히 좋겠죠?
아무래도 가격적인 것들에 대해서 물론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이런 게 좋아질 수는 있죠. 네, 폼이 바뀌니까.
근데 확실히 저 좀 궁금증이, 의구심이 드는 게 이거 입으면 물에 가라앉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이거는 물에 가라앉는다는 게 우리가 이제 보통 뭐 라이프 자켓 보통 최상위 부력 제품들은 뜨게 되면 보통 얼굴이 그냥 보통 나오는 게 기본적인 건데, 이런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여기 정도 사이에 이제 보통 부력들을 존재하기 때문에 약간 가라앉거나 약간 이제 처음 타시는 비기너들은 좀 무서울 수 있어요.
맞아요? 네, 그거는 이렇게, 예, 예. 예, 예. 오, 오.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처음에는 부력이 좋은 걸로, 그 다음에 그죠, 짧은 게 이쁘죠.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어, 너무, 너무 이쁜데? 이, 이거 취향 저격됐다.
맞아요. 아, 얇은 걸 해야 돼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요? 이것도 <laughs> 보통 가격은 한 이십, 한 사, 오만 원?
와, <laughs> 너무 비싸다. 다 비싸구나. 아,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얇은 거 좋죠.
아, 착용감도.
말리는, 딱 몸에 감기는 느낌.
예, 예, 그, 예, 예, 그.
그렇죠. 아, 맞아요.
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
됐습니다. 아니요, soft good은 이제 여기서 그렇죠.
또 있어요?
부수적으로 뭐 예를 들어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뭐 래시가드 같은 거를 입고 싶으신 분들은 래시가드를 입고, 아니면 위에를 기본적으로 그냥 오픈되어 있는 맨 살에다 저런 이제 구명조끼 뭐 베스트를 입는 경우도 있고, 그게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네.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어떻게 입고 싶으세요? 스타일상.
저는 딱 이 웨이크 바지에 저 구명조끼 딱 하나.
네. 그냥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속에 입지 않고요.
네. 깐지 이 두랑 삼 두 딱.
아, 네. 타투는 없죠?
아니, 다 없어요.
아, 그게 간지인데?
아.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고요.
<laughs> 아.
그러면 우선간은 저기 두 가지를 고르셨으니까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 없습니다.
아.
아, 필요한 건 없고.
오케이.
여러분, 웨이크보드 구매할 때 궁금증들이 조금 해소가 되었나요? 저는 오늘 구일일 스포츠 덕분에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제가 웨이크보드를 탄다고 하니까 와, 대한민국 최고의 샵인 구일일 스포츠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날이 있네요. 정말 구일일 스포츠에게 이렇게 협찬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다음부터 이렇게 좋은 물건들 협찬 받았으니까 웨이크보드를 아마 재미있게 타러 가봐야겠죠. 근데 제가 이번 웨이크보드 시간에서 웨이크보드의 스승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스승님이 우리나라 정말 레전드인 존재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빠지에서 만나요.